오늘 이 시간 우리가 대한민국의 사명을 다시 한번 가슴속에 새기길 원합니다. 이승만 대통령께서 휴전협정 체결된 날 북한 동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북한 동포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죄송합니다. 미국이 겁먹는 바람에 우리가 여기서 멈춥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을 해방하고자 하는 우리 민족의 사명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이고 언젠가 완수될 것입니다. 힘을 내십시오. 우리가 이 약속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아, 통일할 필요 없다. 야, 너 통일의 경제적 비용이 얼마나 큰지 이해는 계산은 해봤냐? 우리끼리만 잘 살면 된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자유라는 가치가 북진하지 않으면 공산 전체주의가 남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운명입니다. 피할 수 없는 숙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바탕을 둔 자유의 가치를 확대하는 것이 이 대한민국의 생존과 직결된 사명임을 여러분들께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이 진실과 거짓의 전쟁은 대한민국 모든 거짓의 뿌리인 북한이 해방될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끝까지 기도하시고 싸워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트루스포럼 김은구 대표였습니다.
우리의 자유를 회복할 것이 이제 우리 손에 달렸으니 분투하라, 싸워라.